박창근님의 긴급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박창근님이 추석 명절을 맞이해 여성시대 라디오에 출연해 담백한 입담으로 청취자들에게 큰 행복을 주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한가위 달처럼 은은하고 포근한 빛을 노래로 온 누리에 비추는 분 박창근 씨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박창근입니다.
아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약속을 지켜주셨어요.
아니요, 불러주셔서 너무, 예, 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이, 예.
예.
자, 여성시대 가족들의 환영 문자도 대단합니다. 지금 삼삼팔팔 님, 위로를 주는 가수 박창근 씨 항상 응원합니다. 오늘 창근님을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사일칠이 님은 아예 표를 만드셨네요.
싱어송라이터 박창근, 카멜레온 같은 음악 천사 박창근. 자, 박창근 씨가 칠월에도 여성시대. 어린 날의 명절은 정말 지금하고 다르죠. 근데 박창근 씨는 어떻게 얌전한 어린 시절이었어요? 아니면 개구쟁이 어린 시절이었어요?
두 가지 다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공존했군요, 몸 안에.
그냥 그림 그리고 차분히 있었던 것과 막 그렇게 뭘 좀 하고 싶어서 막 나,
예. 아하.
음, 음.
나돌아다니고 막 했던, 예.
아, 아, 그림도 잘 그리시는구나.
잘은 못하고 그냥 그 시간을 제가 그렇게 이렇게 좀 지나왔던 것 같아요.
음.
유년 시절에.
예.
예.
제가 그 수많은 축구인들하고의 교류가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제 딱 느낌상 축구 잘하실 것 같은데?
예. <laughs> 근데요, 약, 좀 약해요.
아니?
<laughs> 저, 좋아는 해요.
<laughs> 아, 가끔 이렇게 잘못 봐요. 예. 아, 아, 좋아는 하시죠?
저, 좋아는 해요. 예. 그래서 제가 폼은 잘 나온다 그래요.
그죠? 예. 그러니까 딱 그 느낌이에요.
네.
약간 미드필더 느낌이거든요.
아! 제일 많이 움직여야 되는 게 미드필더잖아요.
체형이나 이런 게. <laughs> 그러니까.
아, 가능할까? <laughs>
때 출연하셨거든요.
네.
근데 포근이들, 그 팬들의 문자와 편지도 많이 왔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포근이가 그 포크 음악하는 근이.
그니, 네. <laughs>
<laughs> 포, 또 포근한 근이.
야, 야,
네.
예.
멋있어요. 멋있어요.
그 팬클럽 이름이 포근이.
음, 음.
네, 포근이로 되는데.
예.
근데 사실 정작 저의 진짜를 모르시나? <laughs> 포근, 포근하게만 하진 않을 텐데 싶어.
<laughs>
예.
아니, 근데 저, 저희도 이제 벌써 이렇게 앞에서 보는 게 두 번째인데, 진짜 포근하세요.
예. 아, 예, 양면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양면이 있어요?
예.
아, 누구나 다 양면이 있어요.
어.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좀 반전 매력 좀 기대해도 돼?
어욱, 어욱 할까요?
예? 예? 우, 우, 우근이, 우근이 내지는 뭐 폭력, 아니, 폭력은 안 되죠.
<laughs> 예. 아, 폭력,
예.
<laughs> 왜 그러세요?
폭력. 예, 폭력성.
예, 그러니까 자, 님이 텔레비전 출연을 결정하신 계기가
폭력이라니.
예.
어머님을 생각해서라고.
예.
이게 어떤 얘기입니까?
<laughs> 사실 이렇게 떨어져 있다 보니까
예. 예.
음.
또 사실 그 맏이로서 뭔가 제대로 잘 못해드리고, 그렇지만 늘 이렇게 저를 응원하는 한 분이셨는데,
음. 음.
아, 물론이죠.
네.
네. 그래서 좀 제가 뭐 하고 사나 걱정은 하시면서도 제가 또 혹시나 마음에 좀 그럴까봐 연락을 일부러 잘 안 하시거든요. 예, 괜히 또, 어.
음.
아, 맞아요. 그렇죠.
이야, 참.
그래서 제가 나 잘 있어요.
어머니들이.
어, 이렇게 뭐 큰 그건 못 되지만 그냥 기타 치면서 이렇게 그래도 근근히 먹고는 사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방송에 이렇게 좀 많이들 보시는 방송에 좀 한번 나오면
음, 음. 아. 음, 음. 그렇죠.
아유, 엄마가 얼마나 좋아하시죠.
예, 그냥 어, 잘
그렇죠.
그리운 아들을
있겠구나. 예, 그 <laughs>
음.
텔레비전으로 보니까. 네.
예.
딱 그거 때문에 한번 그냥 출연할까 했었어요.
아, 근데, 이- 근데
예.
네.
이렇게 커졌어요.
그러니까요. 너무 일이 너무 커졌어요.
예. 세상에.
그러니까 엄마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예.
예.
그 효자,
아.
맞아요.
그 효심을.
아, 그건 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요? 효자 아니에요?
효자는 전혀 아니, 예, 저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경상도 남자구나, 역시.
예,
음, 약간 그.
표현 자, 잘 못하네.
아닌 것 같아요. 아, <laughs> 달달, 예,
달달하게. 예? 달달하게 못하시네.
하, 하, 하지만 어머니의 힘이 더해져서 이렇게 오늘의,
어, 아, 예,
그렇죠.
예?
오늘이 있은 거지.
예.
박창근 씨가 생, 예?
그건 뭐 절대적으로.
만들어졌다.
응.
예?
아, 그래서 어쩌다 이렇게 되고 나서 마지막 결승 때 제가 되고는 멘트를 이렇게 드렸어요.
예. 예. 예.
엄마 팔아서 이거, 이런, <laughs> 이런 상황이 온 것 같은데 너무 죄송하다고.
어.
<laughs> 제가, 예.
<laughs>
같은 말이라도 어떻게 그렇게.
예, 좀 그렇게.
팔기는.
<laughs>
<laughs> 엄마, 엄마 보시라고 출연했는데요.
<laughs> 예. 예.
이렇게 결과가 좋아요.
예, 그러니까.
흑흑 이러셨어야지.
그렇게 좀 멋있게 얘기를 할 걸 제가.
음, 경상도 남자야.
예. <laughs>
오늘 방송을 어머니가 듣고 계실 수도 있잖아요.
네.
한 말씀 하시죠.
뭐,
좀 달달하게. 예, 제발.
달달하게.
아, 그거 안, 잘 안 되는데?
어머이,
예, 해봐요.
어.
어머이.
예.
그 어머니, 어머니죠. 저는 어머니라고 그러잖아요.
예.
예.
네네, 어머이.
어, 하여튼 늘 모든 분, 모든 자식들이 아마 이맘쯤 되면 이런 말씀 할 것 같아요. 좀 오래오래 살아달라.
음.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제가 좀 잘 좀 해드리고 싶다, 어머니한테.
음.
여지껏 너무 무심하고, 막. <laughs> 야, 그러니까 어머니.
직접 하세요, 직접, 지금. 예.
그 생긴 것 같, 같지 않게 제가 좀 말도 좀 이렇게 약간 집에 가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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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막 하는데 약간 좀, 어, 이제 우리 선배님 말씀 따라 좀, 어, 이쁘게 좀 말도 하고, 어, 그렇게 자주 좀 볼게요. 어, 바쁘지만 자주 좀 볼 테니까 어머니 이렇게 건강 일단 챙겼으면 좋겠고, 뭐 괜찮다 괜찮다 늘 그러지 말고, 예, 좀 안 좋으면 저한테 얘기 좀 해줘요. 제가 많이 좀 챙길게 앞으로 어머니. <laughs>
<laughs> 좋죠.
사랑, 사랑해요 한번 해주세요. 사랑.
아이고, 어머니 사랑해요.
아유, <laughs> 참 진짜.
<laughs>
야, 그게 그렇게, 그게
아, 그게 그렇게 힘드네, 그래.
아, 예,
힘들구나.
아유.
예.
세상에. 우리는 그런 거 잘하는데,
그러니까 그,
박창근
우리는.
진짜요?
씨를
예.
아,
외모로 봐서는 정말 약간 여성성이 더 셀 것
진짜.
예, 예, 좀, 예, 예, 맞, 예.
같아 보이거든요. 근데 안 그러네.
그러게요.
마 사나이라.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말이에요.
어?
<laughs> 예.
아이고야.
자, 그리고 오늘 저 박창근 씨가 여성시대 가족들을 위한 선물을 가져오셨다고요?
네. <laughs> 약속을 했었잖아요.
예.
우리 로고송.
네, 근데 <laughs> 아 근데
여성시대 로고송.
<laughs> 예.
이게 저기 그 가감 없이 말씀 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한 몇 개를 계속 준비해 올게요. 거기서 좋은 거
아, 그래요.
아.
좋은 거 채택하는 거.
그래요. 네, 네, 네.
아, 만약에 오늘 게 조금 성에 안 찬다 그러면 다음에 또 가지고 오시겠다.
저, 아, 좀, 저, 예. 예.
아.
제가 너무 좀 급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기 때문에, 이, 저기.
자.
근데 이거 뒷부분 도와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한번
어휴.
음, 음.
해보면 아마 아, 아실 거예요.
네.
자, 일단 들어가 볼까요? 네.
해볼까요? <laughs>
<laughs>
내 마음과 너의 맘 마주한 공간, 이 시간 내게 맡겨요. 그댈 위로해. 양희은과 서경석의 여성시대.
와.
그래서 그 두 분 거기를 해주, 사실 해주시면 너무 좋은데.
네. 예.
아,
양희은과
아, 예.
서경석에.
예.
서경석의 여성시대.
아, 거기만. 아니, 이거 대박인데요?
어, 진짜요?
아니, 그럼 누님, 그 서경, 양희은 서경석에를 한번 넣어서 직접 저희 소리 넣어서 한번, 한 번만 더 해볼까요, 그럼?
그러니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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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그럼 제가 이렇게 딱 이렇게 쳐,
네. 네.
음을 좀 잡아주세요.
쳐다봐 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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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럼 이거 혹시 이걸 계속 쓸 수도 있으니까 잡음 다 빼고 그냥 그것만 할게요.
해볼까요? 예. 예.
자.
내 마음과 너의 마음 마주한 공간, 이 시간 내게 맡겨요. 그댈 위로해.
양희은과
서경석의 여성시대.
여성시대.
우와!
우와!
그러니까 맞다. 이거다 바로 제가 생각했던 게 너무 좋은데요?
예. 우- 우리끼리는 되게 좋았는데 지금 밖에 저 박혜화 피디는 아주 지금 표정이 안 좋은데 한 번 더 했으면 하는 느낌.
아, 별로 안 좋은데요? 아, 진짜요? 한 번 더 할까요?
아, 괜- 아니 동그라미를 하네요.
아, 됐어요. 네.
괜찮다고.
네. 좋아요.
저도 아쉽긴 해.
와, 너무 좋다.
아. <laughs>
자,
오, 세상에.
예. <laughs>
오늘이
감사합니다. 네.